자, 그러면 앞에서 경희대 인문계 합격한 학생 한번 만나봤고요. 7월 달부터 시작해서. 자, 우리 자연계 한번 볼까요? 자, 자연계 이 학생은 와, 더 심각한 상황입니다. 8월 시작입니다. 와, 7월 달에 왔어야지. 7월 시작도 늦은데 또 8월 달에 왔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신규 학생들은 또 이렇게 뭔가 미션을 나갑니다. 왜냐면 이제 공부를 남들보다 늦게 시작했죠. 대부분의 학생들은 1월달, 2월달, 3월달에 시작하니까. 그래서 이 학생들은 빡시게 시켜야 합격할 수 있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제가 따로 이런 미션을 또 줍니다. 자, 8월 저스틴 신규 수강생들 출석 미션입니다. 나오죠. 월화수목금 아침 7시 30분 학원 도착하자마자 아침 7시 반까지 일찍 와라. 저스틴에게 반드시 시계 나오게 해서 인증샷 찍어서 문자 보내야 합니다. 자, 문자 내용 계속 볼게요. 그리고 22시 밤 10시에 학원 문 닫으니까 학원에서 퇴원할 때도 저스틴에게 반드시 시계 나오게 해서 인증샷 찍어서 문자 보내야 합니다. 그러니까 아침 7시 반에 학원에 나올 때, 밤 10시까지 공부하고 집에 갈 때 저스틴한테 인증샷을 찍어서 문자로 보내면서 결과 보고를 해야 됩니다. 왜? 7월 달부터 시작했으니까 대충 하면 합격할 수 있을까요? 못하겠죠. 해야 됩니다. 그래서 시킵니다. 물론 밑에 나오죠. 특이사항이 있을 때는 학원 도착 시간과 학원 퇴원 시간이 바뀔 때도 반드시 인증 찍고 그 사유를 반드시 문자 보내야 되면서 아르바이트 있으면 중간에 먼저 가야죠. 그리고 집이 멀어서 그래서 뭐 강남 같은 경우는 특히 그렇지만은 강남 쪽에 사는 학생들 생각보다 많이 없습니다. 외곽에서 학생들이 많이 옵니다. 뭐 저스틴 수업 들으려고 뭐 인천에서 오는 학생, 뭐 일산, 뭐 남양주, 뭐 안양, 뭐 수원, 뭐 엄청나게 많이 옵니다. 그럼 그 학생들은 첫 차를 타고 와도 7시 반에 못 오는 학생들도 있습니다. 그 학생들은 뭐 8시면 8시, 8시 반이면 8시 반, 9시면 9시 그 시간에 문자 보내면 되죠. 그래서 이렇게 학생들을 나쁘게 얘기해서 귀찮게 합니다. 무조건 7시 반에 학원 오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본인 상황에서 가장 일찍 올 수 있는 시간에 학원 와서 열공하라는 얘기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거 보이세요? <laughs> 요날은 아침 10시 20분에 도착했네요. 그리고 밑에 저게 이 학생 학원 모의고사 점수입니다. 100점 만점 기준으로 수학 48점, 100점 만점 기준으로 영어 37.5점이었습니다. 바닥부터 시작했습니다. 자, 열공, 네, 감사합니다. 시계 보이죠? 그리고 9월달, 아까 8월달 점수일까요? 9월달 점수 보입니까? 그래도 조금씩 오른 것 같죠? 수학 56, 영어 47.5. 그래도 영어 아직 50점이 안 되네요.
그리고 제가 토익 시험 보라고 합니다. 토익도 알려줄 건데 9월 24일 날 이 학생이 토익 시험을 봤습니다. 그래서 지금 토탈 585점 나왔고요. 그래도 LC가 좀 높게 나오고 RC가 좀 낮은 스타일이라 이런 학생들은 토익 점수 올리는 방법이 되게 쉽습니다. 제가 이따 좀 추가 설명할 거고 이 점수 꼭 기억해 놓으세요. 585점. 자, 시간이 부족하여 기본 실력으로 봤는데 토익 시간 투자해서 한번 더 보는 게 좋을까요? 그리고 밑에 뭐 건국대 실감 모의고사 1차 수학 36, 영어 24, 2차 수학 56, 영어 32. 자, 저스틴 같은 경우는 현강, 인강생들에게 모의고사나 기출을 보고 채점을 꼭 두 번 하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채점이 우리가 아는 원래 그 채점, 해설지 보고 아 맞았네 틀렸네 맞았네 틀렸네 이거. 그 다음에 2차 채점이 뭐냐면 해설지를 보고 충분히 맞을 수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 아 이건 진짜 실수로 틀렸다. 해설지를 딱 봤을 때 아 이거 선생님이 엄청나게 강조했던 건데 내가 왜 갑자기 생각이 안 났지? 아 이건 진짜 맞을 수 있었는데. 그런 문제를 맞았다라고 치고 채점을 다시 한번 해보라고 합니다. 그게 2차 채점입니다. 그래서 1차, 2차 채점을 두 번 딱 하면은요, 남은 기간 동안 본인의 공부 방향 자체가 보이게 되어 있습니다. 약점도 드러나고 아무튼 점수가 상당히 낮죠. 자, 그리고 10월달 제가 독감 예방접종 꼭 하고 <laughs> 선생님, 학원 문법 선생님이 독감 예방접종까지, 이게 저스틴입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시간이 되면은 저도 독감 예방접종을 꼭 하고요. 편입 공부하면서 우리 학생들이 면역력이 엄청나게 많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게 원래는 평상시에 감기 같은 거 잘 안 걸리는 학생이라 하더라도, 물론 독감 예방접종을 한다 하더라도 독감에 안 걸리는 게 아닙니다. 근데 예방접종하고 독감에 걸리면 조금 더 쉽게 수월하게 지나가니까요. 그래서 이게 편입 공부하면서 체력도 많이 떨어지고 건강 상태도 많이 안 좋아지기 때문에 이런 것까지도 제가 또 신경을 또 씁니다. 그리고 10월 달에 토익 한 번 더 보는 거 추천하도록 하고, 또 어제 토익 시험이 있어서 모의고사를 못 봤는데 그래서 월요일날 이 모의고사 따로 보고서 결과 보내겠습니다. 이렇게 왔고요. 계속 갑니다. 자, 그래서 이제 기출 점수 뭐 명지대 57, 뭐 성대 실감 영어 22, 아이고 미치겠다. 수학 37.5, 또 성균관대 재채점, 2차 채점, 수학 44.9, 영어 36, 총합 80.9 낮죠. 뭐 단대, 뭐 동국대 점수들 생각보다 다 낮죠. 자, 그리고 인하대, 뭐 경희대, 경희대 수학 67.2, 인하대 수학 40에서 29, 숙명여대 51, 동국대 영어 52.5, 과기대 수학 80, 그리고 토익 또 봤습니다, 이 학생. 그래서 아까 전에 제가 580이었나요? 그래서 지금은 거의 100점 정도 올라가지고 670으로 이제 원서를 썼습니다. 이거로 마지막 점수로. 토익 670입니다. 잘 봐놓으세요.
자, 계속 기출을 풀고 리뷰해야 된다. 힘내고, 예, 시험 앞두고 그동안 틀린 거 복습하느라 기출을 못 돌렸습니다. 내일부터 기출로 폼 다시 끌어올리겠습니다. 이번 주 시험 잘 보고 기적을 일으키자. 쌤, 국민대 1차 합격했어요. 아직 시험이 다 끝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안심이 되네요. 계속 좋은 소식 보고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국민대 1차 합격하고 또 연락 이렇게 오고요. 끝까지 힘내고 국민대 good! 쌤, 한양대 1차 합격했어요. 와우! 영어가 많이 어려워서 10문제가량을 찍다시피 해서 요 며칠 우울했는데 1차 합격해버렸죠. 다시 공부 시작해볼게요. 아까 이 학생 기출 점수 봤을 때 공부 잘했던 학생이었나요? 항상 문자 덕분에 파이팅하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그 한양대 1차 합격. 한양대는 건설환경공학과에 원서를 썼습니다. 그래서 한양대 합격했으니까 제가 또 한양대도 학업계획서가 들어가기 때문에 학업계획서 기본 구성 잡아서 보내줬습니다. 최종 소식 기다리고 있을게. 아이고 제기랄! 건대는 떨어졌습니다. <laughs> 1차에서. 쌤! 과기대 중앙대 합격했어요. 요거 1단계입니다. 오해하지 마시고요. 오늘 본 숭실대 문법은 쉬웠는데 숭실대 문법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근데 제 제자들은 문법 문제를 쉽게 풀 수 있습니다. 저스틴한테 배우기 때문에. 독해 때문에 타임 어택 압박이 심해 수학, 영어 각각 5문제 정도 찍은 것 같아요. 이런 마지막 시립대도 전력으로 가겠습니다. 그래서 과기대 1차 합격, 중앙대 1차 합격, 중앙대도 건축공학에 원서를 썼고요. 중대 1차 합격 가능 축하하고 중앙대도 학업계획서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제가 중앙대도 학업계획서 또 전송해 줬고요. 기본 구성 잡아서. 그리고 2월입니다. 드디어. 쌤, 경향이 없어서 이제야 연락을 드려요. 8월 중반부터 시작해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학생들은 8월 중반 이전일 것 같습니다. 그럼 가능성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습니다. 누가 늦었다고 합니까? 합격한 학생이 있는데. 솔직히 올해, 작년, 그러니까 솔직히 저스틴이 7월 신규반, 작년하고 재작년에 가르친 학생들 결과 정말 좋게 나왔습니다. 7월 달에 시작한 학생들. 작년에 가르친 학생도 올해 결과 진짜 좋았고 재작년에 가르친 학생들도 진짜 결과 작년에 정말 좋게 나왔었고. 근데 이게 마케팅하는 법을 잘 몰라서 아무튼 이렇게 보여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학원 홈페이지 메인에 어찌 보면 이런 것들이 올라가야 되거든요. 빠바바박. 어? 7월 달에 시작해도 에듀윌 편입에 가면 합격할 수 있네? 그리고 현강 학생들만 잘 갈까요? 절대 아닙니다. 인강 애들이 더 잘 갑니다. 내 제자들은. 내가 그렇게까지 잔소리해가면서 끌고 가는데 포기 안 시키고. 안 늦었습니다. 절대. 할 수 있습니다.
남들보다 늦었고 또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드는 허무함 때문에 무서웠는데 그래도 쌤 응원 메시지 보고 제가 또 아침마다 여기 지금 안 나오긴 하지만 특히 명언 같은 거 좋은 글 우리 학생들이 매일매일 열심히 살아갈 수 있게끔 그런 좋은 글귀 같은 것도 매일 보내줍니다. 거의. 그래도 쌤 응원 메시지 보고 막상 하면 잘 된다고 마음먹을 수 있었어요. 5개월간 쉬지 않고 달릴 수 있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연락이 왔어요. 그래서 결과 경희대 합격했습니다. 그래서 경희대 건축공학과에 합격을 했습니다. 합격 지금 보이죠? 와, 너무너무 축하해. 최고다. 조만간 꼭 보자. 경희대 건축공학과. 이렇게 결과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 학생은 8월 달부터 시작해서 자연계 합격한 학생입니다. 두 번째 사례. 세 번째 사례로 가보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처음에 저스틴이 이거 했던 거 이제 이해합니까? 저는 이 얘기만 한 겁니다. 아니, 지금 솔직히 궁금한 게 이거 아닙니까? 선생님, 저 2024년 7월 달에 8월 달에 편입 시작하려고 하는데 2025학년에 편입 합격 가능합니까? 제가 보여드렸죠. 2023년 7, 8월 달에 시작해서 2024년에 편입 합격 학생들의 사례들을 왜 본인이 못한다고 생각합니까? 하면 하는데. 저스틴 믿고 저스틴이 시킨 대로만 하세요. 가장 확률 높은 게임입니다. 자, 빠르게 말씀드릴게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되느냐? 인강으로 학습을 해야 되는 학생들은 인강으로도 무조건 갑니다. 자, 첫 번째 2024 저스틴 쌩기초 편입영어. 아까 쌩기초 쌩기초 계속 얘기 나왔죠. 이거부터 시작해야 됩니다. 인문계 자연계 공통과정입니다. 편입영어의 첫 시작. 필수 과정 건너뛰면 안 됩니다. 수강료 전액 지원, 빵원 무료입니다. 부담 없죠. 제가 2025 강의를 찍어야 되는데 올해 이런저런 상황 때문에 2025 강의를 못 찍었습니다. 근데 수업 내용이 똑같기 때문에 아무 상관이 없으니까 2024 저스틴 쌩기초 편입영어 지금 이거 빨리 다 보자마자 시작하세요. 자, 시작하는 방법 말씀드립니다. 요새 우리 학생들이 핸드폰이 워낙 익숙해져 있다 보니까 모바일 버전으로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날짜 기준으로 에듀윌 편입 모바일 버전으로 홈페이지에 접속을 했습니다. 교수 소개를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 영어에 저스틴 나옵니다. 그렇죠? 편입문법 압도적 1위. 그리고 오늘 하여튼 뭐 그래서 클릭을 하면은 무료 특강이라고 나옵니다. 무료 특강 클릭. 그럼 뭐가 나옵니까? 2024 저스틴 쌩기초 편입영어 그대로 나오죠. 이거 수강신청에서 그냥 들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강의를 한번 들어보고 네가 그렇게 잘났다고 하는데 난 너 별론데? 그럼 다른 선생님 선택해도 됩니다.
근데 딱 들어보니까 그래, 나는 너 같은 사람이 맞아. 너같이 옆에서 누가 잔소리하잖아, 공부해. 그러면 저스틴입니다. 그리고 쌩기초 끝나면 제가 또 어떻게 학습하라고 알려드릴 겁니다. 그리고 단어 외워야 됩니다. 단어. 그래서 단어도 쌩기초에서 중간에 얘기하지만 중학교 어휘부터. 쌩기초를 학습하면 제가 상담카드라는 걸 보내라고 합니다. 상담카드 꼭 보내세요. 그러면 거기 학생의 전화번호를 제가 보내라고 하기 때문에 제가 문자로 어떻게 어떻게 공부하라고 또 추가적인 안내사항을 또 알려드려야 됩니다. 너무나 중요한 얘기들. 아까 그리고 신문 사설 얘기도 나왔지만 그 신문 사설 또 알려줘야 되고. 그래서 중학교 어휘, 고등학교 어휘, 기초어휘 빨리 해야 되고, 편입어휘, 필수어휘 빨리빨리 외워야 되고, 숫자에 속지 마세요. 저는 MD보카 33,000에서 우리 학생들에게 가장 중요한 단어 2030개만 시킵니다. 그리고 외울 거 외우고 에듀윌 편입, 기출어휘, 보카 3000 이거로 마지막 최종 정리하고, 그리고 쌩기초 끝나자마자 곧장 들어가는 게 현강 기준으로 1, 2월 달 수업인 2025 저스틴 기초개념 완성. 이미 다 촬영이 돼 있겠죠. 챕터 1 문장의 구성, 이게 바로 쌩기초입니다. 그래서 쌩기초를 등록을 하면은 거기 교안 다운로드 돼 있으니까 클릭해서 자료 다운받아서 학습하시면 되고요. 요거를 제가 따로 이렇게 구성을 하는 거고요. 그래서 여기서도 수업 따로 안 합니다. 이거로 대신할 게 넘기고요. 그리고 잘 드세요. 아까 얘기 많이 나왔는데 워밍업 기억합니까? 챕터 1 쌩기초 바로 다음 게 챕터 2 워밍업입니다. 필수 과정입니다. 이거 무조건 봐야 됩니다. 그리고 제가 아마 쌩기초 때 연락을 하면 학생 모의고사 점수를 보내라고 할 겁니다. 시험을 보고. 그러면 시험 점수 기준으로 제가 조언해 줄 수 있는데, 예를 들어서 모의고사 점수가 평균 아래쪽에 있는 학생들은 기초 과정을 하루빨리 다 끝내야 됩니다. 바닥 쪽에 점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워밍업을 마무리하고 그 다음에 챕터 3 시제부터 챕터 8 접속사까지 선택이라고 돼 있는데, 왜? 성적이 나오는 학생들, 성적이 모의고사 위쪽에 있는 학생들은 이건 필수고 이건 학습을 안 해도 됩니다. 시간이 없다 보니까. 근데 성적이 아래쪽에 있는 학생들은 이거마저도 빨리 학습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중간 끝나고 맨 마지막 거 기억납니까? 아까 관계사 보였던 거? 관계사 필수. 그래서 모의고사 성적이 평균 아래쪽에 있다. 워밍업 나머지 관계사 다 해야 되고요. 선생님, 저 모의고사 성적이 근데 시험 보니까 평균 위쪽에 있는 학생들은 잘 들으세요. 쌩기초는 당연히 하는 거고요. 워밍업 하시고요. 챕터 3부터 챕터 8까지는 다 날리겠습니다. 시간이 좀 없어서. 그리고 마지막 관계사로 학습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나와 있지만 이 기초과정은요, 복습 최소화로 하면 됩니다. 최소. 복습 거의 안 해도 됩니다. 왜냐면 이 내용들 뒤에서 내가 그대로 반복하면서 머릿속에 제가 주입을 다 시켜드릴 겁니다. 개념 이해시키면서. 복습 최소, 복습 거의 안 해도 됩니다. 그리고 3월부터 5월 달까지 진행했던 핵심 개념 완성. 이게 바로 7월 달에 현강에 개강하는 반이 이 수업 갖고서 진행하는 겁니다. 7월 시작반. 7, 8월 달 현강 진행 강좌. 그러니까 1월 달, 3월 달에 시작 학생들은 이게 3월, 5월까지 진행하는 거고 7월 달에 시작 학생들은 3개월 과정을 2달 안에. 그래서 인강 같은 것도 활용해서 제가 미션을 내면서 끌고 가고요. 이 과정은 무조건 빠르게 학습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언제 볼지 모르긴 하겠지만 핵심 개념 완성 여기 보이죠? 또 복습 최소. 복습 거의 안 해도 됩니다. 빠르게 1.1배속, 1.3배속, 1.5배속, 제가 나중에 2배속까지 해서 그냥 빠르게 한번 훑은다는 느낌으로. 왜? 이 내용들 제가 문제풀이 가서 그대로 반복 다 해줄 겁니다. 핵심 개념 완성을 얼마나 빨리 끝나는 거에 따라서 우리 학생들의 결과가 나옵니다. 7, 8월 달에 그래서 이것도 하는 거고요. 얼마나 중요했으면 이건 건너뛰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저스틴 시그니처 강좌입니다. 저스틴 출제 포인트 완성. 이게 6월부터 8월까지 진행되는 문제풀이고요. 여기서 챕터별로 개념 정리를 다시 또 해주면서 그 개념에 맞게끔 시험 문제 어떻게 나오는지 제가 모든 걸 다 완벽하게 분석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7월 시작한 학생들 있죠. 그 학생들 7, 8월 달에 핵심 개념 완성 개념 끝내고 9월 달, 10월 달에 현강에서 진행되는 강좌가 바로 이 강좌입니다. 그리고 석 달치를 또 2달 안에 또 끝내게 되고요. 그리고 이 강좌가 중요한 점이 뭐냐? 문제집도 있지만 이 서브 노트라는 게 활용이 됩니다. 그래서 공부를 기존에 잘했던 학생들은 필기 잘하거든요. 근데 기존에 공부를 안 해봤던 학생들은요, 필기 자체를 못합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중요한 걸 적으라고 해서 적잖아요. 그리고 나중에 찾아보라고 하는데 자기가 어디다가 적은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제가 그걸 알고 있기 때문에 노트 필기도 제가 대신합니다. 그게 바로 서브 노트입니다. 저스틴 수업의 필수 서브 노트. 그리고 9월달, 10월달에 현강에서 진행되는 게 기출문제풀이 완성. 그래서 요게 7월달에 시작한 학생들은 마지막 파이널 과정 11월, 12월 달에 어찌 보면 이 강좌를 진행합니다. 물론 기출은 제가 상황에 맞춰서 파이널 강좌랑 같이 또 해서 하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서브 노트 활용하고요. 그리고 맨 마지막 11월, 12월 달 어찌 보면 1월 달, 3월 달에 시작한 학생들 대상이 되겠죠. 근데 7월 달에 시작한 학생들 아까 얘기했지만 여기 기출 11월, 12월 하면서 제가 요 최종까지 같이 더 엑기스만 그렇게 진행합니다. 마찬가지로 서브 노트를 활용하고 이렇게 구성을 합니다. 됐죠? 자, 그리고 현강으로 쌤 저 학습을 빨리 하고 싶은데요. 7월이든 8월이든. 자, 저스틴 현강 7월 개강 안내해 드립니다. 자, 올해도 강남 캠퍼스와 신촌 캠퍼스에서 현재 수업을 진행하고 있고요. 지금 세부 시간표는 아직 안 나왔는데 강남 7월 시작반과 그리고 7월 기존반들 진행 그대로 합니다. 그래서 문의사항은 학원에 전화해서 전 선생님 수업 듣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되나요? 꼭 전화해서 물어보시고요. 신촌도 7월 시작반 그리고 7월 기존반 수업 진행합니다. 그래서 신촌 전화번호 9에서 6으로 바뀌었죠. 전화해서 저스틴 교수님 수업 듣고 싶은데, 저 선생님 수업 듣고 싶은데 어떻게 어떻게 하나요? 상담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나요? 예약 같은 거 하시고 그래서 물어보시면 됩니다. 됐죠? 그리고 혹시라도 좀 궁금한 점이 있다. 이 7, 8월 달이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 이 영상은 7, 8월 달 대상원 학생들이 거의 지금 대부분 보고 있기 때문에 제 이메일 주소를 일단 공개하면 withyou justin naver.com입니다. 그래서 저스틴 이메일 주소니까 부탁입니다. 본인의 이름을 밝히는 건 가장 기본 예의입니다. 이름하고 핸드폰 번호 포함해서 본인의 현재 사항을 저스틴에게 이메일을 보내세요. 그러면 제가 거기에 맞춰서 간단히 코멘트 해드릴 거 해드리고요. 현강이면 현강, 인강이면 인강에 맞춰서 제가 답변할 수 있는 것들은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됐죠? 저 그렇게 해서 일단은 인강에 대한 얘기, 현강에 대한 얘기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됐죠? 자, 그럼 다시 7, 8월 달 늦었다 안 늦었다? 안 늦었다. 아니, 솔직히 얘기해서 1월 달, 3월 달부터 시작한 학생들보다는 당연히 불리하죠. 학습 시간의 차이가 있는데. 근데 가능성이 없는 게 아니죠. 노력하면 됩니다. 그래서 7월이든 8월이든 고민하지 마시고요. 하루빨리 공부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커리큘럼은 조금 해서 실제 사례로 해서 이 커리큘럼 자체가 7, 8월 달에 포커스를 맞췄기 때문에 거기다가 한번 맞춰서 얘기 한번 해봤습니다. 자, 앞에 소개 영상도 찍고 커리큘럼도 찍고 지금 거의 촬영 시간은 한 3시간? 그래서 지금 말이 꼬이기 시작을 했습니다. 체력이 지금 다 돼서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래서 내일 또 수업도 있고 그렇게 해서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가고요. 필요한 것들 제가 또 안내해 드리고요. 제일 중요한 거는 생기초를 통해서 저한테 빨리 연락, 이메일 빨리 보내야 됩니다. 본인의 핸드폰번호를 제가 갖고 있어야지 필요한 정보들 같은 거 빨리빨리 제공해 줄 수 있으니까. 그래서 현강에서 보는 학생들 현강에서 보고요. 인강에서 보는 학생들 인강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합니다. 좀 길게 했는데 많은 게 좀 자신감을 좀 얻었습니까? 제가 오늘 하고 싶은 말이 뭔지 아시겠습니까? 할 수 있습니다. 해봅시다. 여기까지 저스틴 2025 대비 7, 8월 달 시작한 학생들에 맞춰진 말 꼬이죠. 체력도 완전히 바닥나서 커리큘럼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았습니다.
에듀윌.